자두 놀라운 효능 여덟 가지. 변비와 위염 잡는 여름보약.
자두는 핵과류 그리고 애두과에 속하는 낙엽활엽의 작은 교목인 자두나무 열매로 생김새는 복숭아와 비슷한 크기는 약간 작고 신맛이 난다. 이러한 자두로 만든 음식은 다양하다. 자두잼, 자두 칵테일, 자두 샐러드, 건자두에이드를 꼽을 수 있다. 특히 자두는 변비 예방, 다이어트 과실로 대중에게 인기가 많으며 자두는 암을 예방해주고 뼈 건강 및 임산부에게 좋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다음은 자두의 주요 효능 여덟 가지입니다. 점.
일. 소화 촉진. 자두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은 소화 시스템을 원활하게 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합니다.
이. 항산화 작용. 자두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안토시아닌, 비타민 C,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합니다.
삼. 심혈관 건강 개선. 자두의 섬유질, 칼륨, 비타민 C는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칼륨은 고혈압과 관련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면역 시스템 강화. 비타민 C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일반적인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오. 혈당 조절. 자두의 낮은 혈당 지수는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여 당뇨병 환자에게 이로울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뼈 건강 증진. 자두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K, 마그네슘, 칼륨, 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K는 뼈의 미네랄 밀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칠. 눈 건강 보호. 자두에 포함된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시력 유지에 중요합니다.
팔. 스트레스 완화. 자두에 함유된 비비타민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비타민은 신경계의 건강을 유지하고 에너지 수준을 증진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복숭아 효능 열 가지. 신선히 먹는다는 여름의 제왕.
복숭아는 오월에 꽃을 피우고 칠월쯤이면 열매가 완전히 익어 먹기 좋게 변한다. 복숭아의 다양한 건강 효능을 알아본다. 복숭아는 포도당과 과당, 수분이 풍부하고 유기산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적어 단맛이 강하다. 포만감에 비해 열량이 적게 나가는 편이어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도 좋다.
복숭아에는 비타민이 많아 피로를 해소시키고 강한 햇빛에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효과도 볼 수 있다. 복숭아에 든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세포를 손상, 노화시키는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하기 때문이다. 한의학에서는 복숭아를 약용으로 쓰기도 하는데 여성의 생리통, 기침, 가래를 낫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본다. 실제 복숭아 과육의 시안화수소산은 호흡 중추를 진정시켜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줄이는 기능을 한다.
다음은 복숭아의 효능 십 가지를 자세하게 총정리한 내용이다.
일. 심혈관 건강 개선. 복숭아에 포함된 화합물은 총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혈압, 그리고 중성지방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이러한 특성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한다.
이. 피부 건강 증진. 복숭아에 함유된 비타민과 항산화제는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삼. 암 예방. 카로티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복숭아는 특정 유형의 암에 대한 보호 효과를 제공할 수 있다.
사. 알레르기 증상 완화. 복숭아는 알레르기 반응에서 주로 발생하는 히스타민의 방출을 억제할 수 있어 알레르기 증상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오. 면역체계 강화. 복숭아에 함유된 비타민 C와 다른 항산화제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육. 독소 제거 촉진. 복숭아에 포함된 화합물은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칠. 혈당 조절 지원. 복숭아에 있는 화합물은 혈당 수치를 개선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데 유익할 수 있다.
팔. 소화 건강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한 복숭아는 소화 건강을 지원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된다.
구. 눈 건강 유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한 복숭아는 눈 건강을 유지하고 시력 감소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십. 체중 관리. 낮은 칼로리와 높은 수분 함량을 지닌 복숭아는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포만감을 제공하여 과식을 방지한다.